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인스코비 대단하죠? 네, 지난 금요일에 상한가로 마무리가 됐고, 네, 한국 기업으로는 최초죠. 나이스 상장은 한국 기업으로는 최초예요. 그죠? 네, 아피메즈, 아피메즈가 나이스 상장하는 건을 가지고 상한가를 찍었어요. 근데 예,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제 인스코비, 인스코비가 좀 사연이 많은 기업이죠. 네, 이런 그 사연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시세를 계속 낼 수가 있겠느냐, 이 부분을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여러분들 계속 적자 보다가 이번에 흑자 반전된 turnaround 실적주가 하나 있어요. 네, 요걸 제가 찾았습니다. 보니까 한 더블 정도는 충분히 가능해요. 네, 요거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리니까 참고해서 꼭 대박 내시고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인스코비 말씀을 바로 드리겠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감사드리고 있어요. 네, 성원 계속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 지금 뭐 우리가 잘 아시고 여러분들 다 점검하고 오셨겠지만 자회사 아피메즈 나이스에 상장한단 말이에요. 네, 이제 뭐 일단 카운트다운이 됐다 이렇게 봐서 네, 이 건의 재료가 나오면서 주가를 급등을 시켰어요. 근데 이게 시기가 묘하게도 그 씨비를 발행을 하면서 네, 이 재료가 나왔죠. 네, 근데 이 씨비는 일단 그 납입이 일단 될 걸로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네, 일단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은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 십팔억 정도, 네, 운, 어, 십팔억 정도 운영자금 목적으로 이제 하는 거죠. 요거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자본 잠식건이 있죠. 일부 잠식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전환사채 발행하면 개선이 좀 될 소지도 있는데 좀 모자라서 좀 더 다른 쪽에 자금을 좀 가져올 그럴 필요성이 있어요. 자, 지금 뭐 적자인데다가 자본 잠식이기 때문에 지금 아무래도 그 주가를 부양시키기 위한 뭔가 조치가 나와야 돼요. 그죠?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제 자회사 아피메즈 건을 들고 나온 거고요. 분기로는 이제 반기에 아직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 자본금은 오백팔십팔억인데 자본 총계가 이백칠십칠억이에요. 그 지금 현재는 자본 일부 잠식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개선을 하려면 결국 호재를 터뜨려서 주가를 크게 급등시켜서 거기서 뭐 씨비, 비더블유, 뭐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아니면 주주 배정 유상증자 이런 자금을 좀 유치를 해야 됩니다. 아마 제가 볼 때는 인스코비로서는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으로 봐야 되겠고, 자, 그러면서 지금 현재 아피메즈 건을 이 애드벌룬을 띄운 건데, 물론 이제 사실로 진행이 될 수도 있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대를 안 하는 바 아니에요. 그죠? 네, 지금 아피메즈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번에 그 아피톡스 임상 삼 상 진행하기 위해서 상장하는 거고, 지금 뭐 이런 그 파이프라인 갖고 있는 데다가 이번에 파이프라인을 다시 재설계해서 좋은 건의 재료들이 이제 나올 겁니다. 여러 파이프라인을 만들 계획으로 있어요. 다 좋은데 우리가 지금 현재로서는 그, 그리고 또 하나 그 거래소 종목이죠. 여러분 코스닥이 아니에요. 거래소 종목은 아무래도 상장 유지를 하는데 유리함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이 부분도 어, 좋은 모멘텀이 이제 될 거예요. 네, 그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이게요, 인스코비가 여러분들 그 이게 한번 좀 치고 나가면 대단한 회사입니다. 탄력이 엄청나죠. 예전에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열 배, ten bagger 시세를 냈던 종목이에요. 한번 터지면 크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도 막 출발하는 모습이에요. 그죠? 이 건의 재료로 과거 이천십팔 년 같은 패턴이 발생하리 할 수 있느냐, 네, 이 부분을 우리가 잘 봐야 돼요. 거래가 많지 않았느냐. 거래는 이 정도 거래가 이제 출발일 수가 있고요. 거래는 계속되면서 주가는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어, 일단 걸림돌이 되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가 기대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는 합니다. 지금은 주봉상으로 예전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 삼천 원대, 사천 원대 여기에 약간 물량이 있지만 이건 뭐 한 이 년 넘게 지난 매물대이기 때문에 아무 매물대 구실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일단 생각한다면 일단 더블 갖다가 또 뭐 시세를 끌어당기는 세력이 있으면 뭐 텐배거도 못 가란 법 없죠. 못 가란 법 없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끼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은 실적권이나 뭐 잠식 이런 걸 생각하면 이 작품을 못해요. 그죠? 네, 어느 정도는 리스크를 감안하고 하시는 분들이 이런 종목 하는 거고, 시세 크면은 뭐 텐배거도 못 나란 법 없는 겁니다. 다만 이제 수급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이걸 잘 우리가 checking을 하면서 진짜 팔아야 되는지 아니면 눌, 눌려도 이걸 또 더 사면서 가야 되는지 이 판단을 계속 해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요, 어, 제가 여러분들을 많이 도와드릴 겁니다. 일단 지금 양상으로는 분위기 나쁘진 않아요. 네, 하지만 이 순간적인 반응이 필요할 때가 많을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거는요, 시장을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해야지 지금 뭐 앉은 자리에서 무슨 도사처럼 우리가 주가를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도와드릴게요, 여러분. 네, 여러분 인스코비라고 문자를 꼭 주세요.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인스코비라고 말씀, 아, 문자를 주신 분은 아, 이 새로운 번호로 제가 최선을 다할 겁니다. 그리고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문자를 주세요. 제가 끝까지 케어를 하겠습니다. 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실전이 중요한 거예요. 문자 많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실적 좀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요즘 시장 한숨만 나오죠, 사실. 네, 뭘 사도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자, 이럴 때는 여러분 실적주를 하시는 거예요. 실적주. 네, 이게 결국 돈이 됩니다. 어, 우리가 이 단순한 실적 성장만을 하는 그런 실적주가 아니라 화끈하게 turnaround가 되는 그런 실적주를 찾아봤어요. 그래서 하나 찾아냈습니다. 여러분 사실 생각해 보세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 순환매 순환매 하는데 그 순환매 여러분 다 맞출 수 있어요? 네, 불규칙적으로 돌아가는 이 순환매 속에서 그 테마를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적정 타이밍에 맞출 수 있냐 이거죠. 절대 쉽지 않다 이거예요. 네, 이제 실적 시즌 임박했잖아요, 여러분. 네, 그렇다면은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실적주에 대해서 제가 하나 찾아낸 거 여러분들한테 아낌없이 드릴 겁니다. 자, 이 실적주는요, 서비스 쪽하고 이제 소비재 섹터에 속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이제 부담이 없는 선이에요. 네, 팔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선. 그리고 시총은 아주 크지 않습니다. 적당하게 중간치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총이 오천억에서 한 구천억 정도 범위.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투자 기간은 뭐 몇 개월 이렇게 기다리지 말고요. 예, 빠르면 일 개월, 뭐 일 개월 이전에도 될 수 있고요. 일 내지 이 개월 정도 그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목표는 더블이에요. 네, 예전에 영업이익보다 훨씬 이번에 날 거로 그렇게 보지만 제일 보수적인 가격이 더블 가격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요 정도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네, 주봉 차트, 뭐 월봉 차트, 일봉 차트 이런 것들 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공개를 해드리는데, 자, 여러분 일단 먼저 요게 이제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인데, 예, 오늘까지 일봉 차트는 아니고요. 얼마 전에 일봉 차트입니다. 대개 이런 흐름으로 가다가 여기서 살짝 이제 고개를 든 정도예요. 아주 적절하죠. 아주 적절하고, 주봉 차트도 한번 볼까요? 주봉 차트는 요런 정도입니다. 예, 과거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바닥을 계속 팠죠. 예, 바닥을 파고 여기서 팔 것 같이 하면서 내려갈 것 같이 구덩이를 팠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 주봉 차트도 확실히 생바닥임을 그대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 보면은 월봉 차트에서도 확인이 되지만 바닥이 만들어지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막 출발하는 종목이에요. 이미 급등한 종목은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자, 이런 메리트가 있고, 자, 또 하나는요, 여러분 영업이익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요때가 이천십팔 년의 주가 수준인데요. 아, 이때 영업이익이 가령 엑스엑스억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영업이익은 이천십팔 년에 세 배가 됩니다. 이미 반기 실적에서 확인이 됐고요. 삼 분기 실적 크게 나올 거고 삼, 사 분기 실적 여전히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미 절반은 나왔어요. 절반은 나온 것으로만 봐도 이때 이천십팔 년에 세 배 정도 영업이익이 난다 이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주가는 최소한 이천십팔 년도 이 지점까지는 와야 되잖아. 그리고 사실 세 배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하지만 일단 제일 보수적으로 보는 곳이 여기고, 여기가 지금 시세에 대비해서 더블 정도 가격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정도의 패턴이라면은 일단 최소한, 최소한 더블 정도만 봐도 그게 제일 그 보수적인 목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 외인 수급, 기관 수급 같은 경우도 이 지점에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얼마 안 됐어요. 개인이 팔죠. 개인이 팔고 외인 기관이 사는 거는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케이예요. 네, 잘 아시죠? 네, 요런 정도의 지금 현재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특히 수년간 적자에서 turnaround가 됩니다. 흑자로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원년이에요, 원년. 그리고 삼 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이 분기 실적, 이 분기 실적이 나왔을 거 아니야. 이 실적의 세 배 정도가 예상이 된단 말이에요. 네, 엄청나죠. 네, 그리고 작년엔 적자였고요, 당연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중단되었던 대박 기대 사업이 다시 날개를 펼치기 시작하는 원년이 되고 있고요. 특히 그 제주도의 대박 사업은 이게 한 달간 수백억 매출이 이미 돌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주도 사업만 해도 한 달간 수백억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다른 사업까지 포함이 된다면 엄청나겠죠. 네. 아까 보신 바대로 그리고 외인 기관이 집중 매집하고 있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차트에서 보셨다시피 생바닥에서 모든 이평이 수렴한 이후에 고개 들고 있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꼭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네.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겁니다. 요번에 바뀐 새로운 번호 이걸로 실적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에 주가 에이에스까지 계속 업데이트해서 드릴 겁니다. 여러분 요 종목 꼭 해서 대박 한번 꼭 내시기 바랍니다. 실적주라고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